우리는 종종 자신과 타인에게 실망합니다. 그래서 관계의 어려움은요, 풀면 풀수록 엉켜버리는 실타래와 같기도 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신 혹은 상대방이 기대했던 것과 달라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압살롬의 모습을 보면서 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요압에게 아들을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그술에 망명되었던 아들을 데려오라고 말하지요. 하지만 돌아온 압살롬의 기대와 달리 그의 지위는 곧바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다윗은 이 아들, 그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 압살롬 아들의 활동 범위를 그의 저택 안에 한정시킴으로써 그를 통제하기 시작합니다. 압살롬은 새장 속의 새가 되어버렸습니다. 밖을 바라볼 수 있지만 절대로 나갈 수 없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버리고 말았죠. 그래서 그는 2년 동안 저택에서 머물면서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몇 번이나 다윗 왕 아버지를 만나고 싶었지만 만남이 거절되었어요. 급기야 사람을 보내서 요압 장군의 보리밭에 불을 지르는 일까지 벌이게 됩니다. 이렇게 살 바엔 내가 죽는 것이 훨씬 나으니까 제발 다윗 왕을 만나게 해달라는 그런 압살롬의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5절에서 26절은 왜 다윗이 압살롬의 대외 활동을 허락하지 않았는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압살롬이라는 사람은요, 잘생겼어요. 그리고 남자다운 면모가 참 많았습니다. 그는 해마다 머리털을 한 번씩 이렇게 잘라내면요, 200세겔, 지금 현재 무게로 2.3kg나 되는 머리카락의 무게가 나왔었습니다. 머리털이 굵고 힘있게 자란다는 것은 남자다운 힘이 대단했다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이것이 그가 대중에게 인기가 있었던 비결이었어요. 압살롬은 외적으로는 아름답고 흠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칭찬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압살롬의 내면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욕망과 분노가 가득 찬 사람이었죠. 그는 처음부터 자신이 왕이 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다윗 왕을 폐하고 자기가 패권을 쥐려 했던 그런 욕망이 가득했던 사람입니다. 우리의 내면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외적으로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좀 하나님이 보시는 이 내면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8절부터 이어지는 이 압살롬의 분노는요, 이와 같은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데 감히 나한테 이런 일을 행해?
아버지인데도 불구하고 다윗 왕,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이 일은 나한테 부당해 라고 하면서 그는 자신이 어떤 잘못을 범했는지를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분노와 욕심에 사로잡혔던 그런 압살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무죄를 주장하게 돼요. 32절 말씀을 보시면 압살롬이 무죄를 주장하게 됩니다. 내가 죄가 있다면 다윗 왕 앞에서 심판을 받겠다. 나는 죄가 없다라고 하면서 자신이 저질렀던 그 살인죄에 대해서 무죄를 주장하게 됩니다. 압살롬에게는요, 진정한 회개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압살롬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요, 죄의 결과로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인간은 자기 중심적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웃과의 갈등을 낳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는 무한한 공급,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시는 그런 은혜들이 끊겼기 때문에 인간들이 정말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인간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이렇게 성경이 압살롬의 모습을 보면서 또 다른 이야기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진실은요, 우리가 자랑하는 선이 겨우 더러운 헌옷 조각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의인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3장 10절에서 의인은 없으되 하나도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기독교인의 자기인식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갈등의 이유 또한 여기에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28절에서 33절까지의 내용은 압살롬이 다윗에게 가서 화해 키스를 얻는 모습이 그려지게 됩니다. 키스라고 해서 되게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중동 지방에 가면 이렇게 인사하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그래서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목할 점은 압살롬이 다윗을 가리키는 호칭이에요. 한 번도 아버지라는 호칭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33절 내용을 보면서 왕이라는 표현만 사용하게 됩니다. 이것은 두 사람의 화해가 단순히 형식적으로만 이루어질 것을 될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번의 화해로 두 사람은 모두 잠시 동안 평화를 얻지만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곧 재앙을 맞이하게 됩니다. 압살롬이 반역하게 되지요. 이처럼 문제 앞에서 발견된 나의 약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은 자, 압살롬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은 자의 결말은 자기의 의와 복수심으로 인해서 타인과 자신을 모두 불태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압살롬과 같이 돼서는 안 됩니다. 문제 앞에서 발견된 나의 약함 그리고 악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가지고서 갈등을 유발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종교개혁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르틴 루터는 죄인은 의의 전가를 통해서만 의로워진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가되는 의로만 의롭게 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 정말 의로운 사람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으로 자신이 의롭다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가되는 의를 구하는 사람, 처절하게 오늘도 인정하고 구하는 사람, 그리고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한 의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의인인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혹시 최근에 억울함을 겪지는 않으셨습니까? 누군가가 의롭지 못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자기 중심적인 생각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데, 압살롬과 같이 내가 어떤 사람인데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행할 수 있어? 이 일은 나에게 부당해 라고 하면서 인정받지 못함에서 나오는 불평과 불만. 압살롬은 그게 굉장히 컸거든요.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아버지에게 사랑을 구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외적으로 정말 채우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인정받지 못함에서 나오는 불평과 불만 속에서 혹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애초에 우리는 모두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감옥 안에 있는 죄수와 신분이 별반 다르지 않아요. 우리의 죄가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죄의 심판을 아직 받지 않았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런 죄인들과 신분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죄인을 사랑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안에 여러분과 저와 실체적인 진실이 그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모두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모두 똑같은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압살롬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헌옷 조각에 불과한 그 더러운 의로 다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자리에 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의 내면의 모습을, 진짜 나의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내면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더러운 의를 모두 벗어버리시고 예수님께서 전가하시는 새로운 의의 옷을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갈등을 유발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처럼 의와 화평과 거룩함의 옷을 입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 갈등의 이유가 나에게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이 아닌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압살롬처럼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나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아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 하심으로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